안녕하세요. 고려대학교 산업경영공학부 DMQA 연구실 소속 배진수입니다. 비정형 데이터 분석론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토픽 모델링 개요와 LSA, pLSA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토픽 모델링의 개요는 문서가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가정사항을 이야기합니다. 먼저 코퍼스는 여러 개의 문서 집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문서 이 생성 프로세스의 첫 번째 가정은 코퍼스는 여러 가지 문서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. 그리고 코퍼스는 여러 가지 이렇게 여기선 세 가지인데 이 세 가지 토픽을 구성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이제 문서 생성 프로세스에 대한 두 번째 가정은 문서는 여러 가지 토픽의 비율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앞서 코퍼스는 세 가지 토픽으로 구성되어 있다 가정을 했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코퍼스 내 문서 1은 주로 토픽의 1에 관련된 문서로 토픽 2와 토픽 3에 대한 비율은 낮은 것을 이 오른쪽 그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문서는 토픽 1에 대한 비율은 없으나 토픽 2나 토픽 3에 대한 비율은 골고루 담은 문서라 예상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문서 3는 토픽 1, 2, 3에 대한 비율이 모두 동일하게 골고루 담고 있는 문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문서 1, 2, 3의 여러가지 토픽 비율을 관찰하였습니다. 이 말은 각 문서는 토픽 비율로 표현될 수 있고 3차원상의 embedding 벡터로 표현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토픽 모델링의 세 번째 이제 가정사항 부분입니다. 문서는 여러 가지 토픽들로 포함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때 각 토픽들 또한 이 토픽 1들 또한 여러 가지 단어들의 비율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것이 이 세 번째 가정입니다. 따라서 토픽들 또한 단어 개수 Q개의 embedding 벡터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리해보자면은 각 문서는 여러 개 토픽로 구성되어 있고 또 토픽 또한 여러 개 단어들로 구성되어 있다. 그리고 코퍼스는 여러 가지 토픽을 담고 있다. 이 세 가지의 문서를 생성하는 과정을 설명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토픽 모델링에 대한 개요를 말씀드렸고 토픽 모델 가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설명드렸던 문서 생성 과정 A 죄송합니다. 문서 생성 과정 H에 따라 이 document D가 생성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토픽 모델링은 주어진 document D, 즉 이미 만들어진 이 D를 통해 저희가 가정하였던 H, 이 가설을 추론해 가는 과정을 토픽 모델링이라 정의할 수 있습니다. 토픽 모델링에 해당하는 LSA, Latent Structure Analysis 모형을 예로 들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SVD Decomposition을 구조로 사용되는데, 이 SVD 분해를 통해 이 주어진 이 document TDM 매트릭스를 latent structure로 TDM의 latent structure를 파악해 가는 것이 LSA입니다. 자세하게 설명드려보자면은 이 A라는 term document matrix가 있는데, 이것을 이제 SVD 행렬 decomposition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L, R 그리고 이 네모 행렬로 분해가 됩니다. 여기서 자세하게 설명 들어보자면은 이 매트리스 R의 경우 이제 문서 생성 과정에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각 문서는 여러 개의 토픽들로 구성되어 있다를 말합니다. 보시면은 이 M개의 이 document가 각각의 M개의 document들은 이 Q개의 토픽들로 구성되어 있음을 이 행렬을 통해 확인할 수 있고요. 이 매트릭스 L 부분은 이제 문서 생성의 가정 두 번째, 각 토픽들은 여러 개의 단어 term으로 구성되어 있다를 말합니다. 그래서 보면은 각 이 Q가 토픽의 개수인데 이 각각의 토픽들은 n개의 term으로 구성되어 있다를 이 행렬을 통해 파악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LSA를 확률 기반으로 접근한 pLSA를 마지막으로 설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설명드렸던 문서 생성 과정 H를 따라 이 document D를 이제 생성하게 되면은 저희는 이제 이 주어진 document D에 대한 W, 즉 단어에 대한 이 빈도를 통해 확률 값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이 확률값에서는 이제 이 Z, 이 latent structure를 Z라고 했을 때 이렇게 확률의 곱으로 분해가 되고 이 latent structure가 이제 있다라는 가정하에 이렇게 분해를 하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. 이 분해되는 이 아이디어가 이 pLSA의 핵심 아이디어입니다.
그래서 이 주어진 document들을 토대로 이 W 단어의 확률값을 파악하는 것을 아까 LSA TDM 매트릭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이렇게 분해되는 과정을 SVD decomposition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pLSA의 학습 방식은 이제 문서 내의 분포를 최대화하는 방향으로 진행되는데요. 다음과 같은 log likelihood function을 정의하고 최대화하는 방향으로 학습을 합니다. 이때 최적화 과정에서 편의를 위해 이 log likelihood를 최적화하는데요. 여기서 보시면은 이 n은 관측값, 즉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미 정해져 있는 값입니다. 그래서 이 log likelihood를 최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이 빨간색 동그라미들을 최대화시켜야 이제 최적화를 진행시킬 수 있는데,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 빨간색 동그라미 안에 있는 애들이 그 log likelihood를 최대화시키기 위한 최적화 대상들을 말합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최적화 대상은 이 세 개인데요. 이 세 개를 최적화하는 대상 방법을 이제 EM 알고리즘이라 하여 EM 알고리즘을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제 이 최적화 대상 세 가지를 그냥 랜덤하게 initialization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같은 수식을 통해 이 아무렇게나 랜덤 값을 맨 처음에 첫 번째 단계에서 배치한다 했는데, 그래서 다음과 같은 수식을 통해 이제 P, Z given DW를 계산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과정을 E step이라고 하고, 이제 앞서 계산된 이 P, Z given DW 이용하여 다음과 같은 세 개의 수식 전개를 할 수 있는데, 그래서 앞에서 계산했던 이 값들을 대입함으로써 이 세 가지를 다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앞서 이제 다시 또 업데이트된 이 세 가지를 이용하여 다시 이 기존의 1번 방법에서 보여드렸던 수식에 다시 인풋을 시키면은 이 PZ given DW가 다시 또 업데이트가 되겠죠. 그래서 이 과정을 M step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정리하자면은 이 E step과 M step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요. 이 E와 M 스텝을 계속 반복적으로 진행을 하면은 이 PZ, P given Z, PW given Z가 이제 convergence 이제 수렴할 때까지 이 알고리즘을 계속 반복하여 이제 최적화시키는 방법이 EM 알고리즘입니다. 감사합니다.